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부활의 이 아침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빕니다. 오늘은 부활 주일입니다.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부활의 아침을 교우들과 함께 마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길고 어두운 터널 끝에서 만나는 햇살이 더 눈부신 것처럼 길었던 사순절 순례의 끝에 맞이한 부활의 아침이라 더 감격스럽습니다. 또 홀로가 아닌 함께 걸어온 길이어서 더 뜻깊었습니다. 사순절 순례는 끝이 났지만 하나님 나라를 향해 하는 순례는 계속됩니다. 특별한 장소를 둘러보는 것만이 순례는 아닙니다. 순례하는 마음만 있다면 특별할 것 없는 나의 일상도 성지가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은총과 평화를 이 아침 함께 누리고 싶은 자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11년 전 사랑하는 아이들을 깊은 바다에 묻어야 했던 세월호 유가족들, 그날 이후로 봄이 오지 않는 추운 겨울과 같은 시간 속에 갇혀 사는 그들에게 있기를 빕니다. 광명 신안산선 터널 공사 현장 붕괴 사고로 인해 실종된 노동자의 생환을 간절히 기다렸지만 끝내 돌아오지 못함으로 인해 비통해하고 있을 가족들에게도 있기를 빕니다. 유례없는 산불로 인해 사랑하는 누군가를 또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린 자들 위에도 있기를 빕니다. 강진으로 인한 많은 사상자와 또 피해가 발생한 미얀마와 또 전쟁과 분쟁의 공포로 인해 여전히 잠들지 못하는 우크라이나와 팔레스틴 땅에도 있기를 빕니다. 1960년 4월 19일 정부의 부정부패에 맞서 민주항쟁은 일어났습니다. 그때와 같이 정치적, 사회적 혼란으로 인해 힘겨운 때를 보내고 있는 이 나라와 또 민족 위에도 있기를 빕니다. 언급조차 할 수 없고 또 언급조차 되지 않은 어둠과 절망의 사각지대 안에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부활의 은총과 평화를 이 아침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존 웨슬리와 동생인 찰스는 1739년 발간한 찬송과 거룩한 시들이라는 찬송집에 예수 부활했으니라고 하는 찬송가 164장을 처음으로 수록했습니다.
존 웨슬리가 이성과 지성으로 뛰어난 신학적 감각을 가졌다면 동생인 찰스는 풍부한 감성에서 비롯된 신앙적 감각을 바탕으로 많은 찬송시를 지었습니다. 이 찬송은 부활의 아침을 맞이한 우리 모두를 성서 속의 인물들과 같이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합니다. 예수 부활하셨다. 만민과 천사들아 말하라. 기쁨과 승리의 함성을 높이 올려드려라. 하늘은 노래하고 땅은 화답하여라. 부활은 믿는 자들에게만 기쁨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늘과 땅, 생명이 있는 모든 것들에게 해당되니 창조되어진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 화답하고 그 부활을 노래해야 합니다. 창조되어진 모든 것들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찬송해야 하는 이유를 웨슬리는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사랑의 구원의 역사는 완성되었다. 싸움을 싸우고 이겼다. 우리의 영광스러운 왕이 다시 사셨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죽음 따위가 생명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봉인할 수 없습니다. 그에게는 사망을 이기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이 죽음이 그리스도인을 영원히 봉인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날 그분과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 죄에 대한 고발과 정죄, 환난과 곤고, 박해와 기근, 적신과 위험과 칼 그 무엇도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사랑에서 그리스도인을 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을 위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면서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세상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웨슬리는 부활의 아침을 맞이한 우리가 증언해야 할 복음의 내용도 들려줍니다. 영광의 왕을 통해 복받은 영혼, 영생은 이것이니 주님을 아는 것, 주의 권능을 말하는 것, 그래서 노래하는 것, 그래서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가 받은 큰 복은 임마누엘의 은총입니다. 이 복을 받았으니 우리는 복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을 알고 믿어야 하며 그의 권능을 세상에 말하고 노래해야 하며 하나님과 이웃과 세상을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장 먼저 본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성서에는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여럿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 예수의 어머니인 마리아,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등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들을 데리고 각 성과 마을들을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복음을 전하셨고 병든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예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치유의 역사가 막달라 지역 출신인 마리아에게도 임했습니다. 당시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려 있었는데요. 그 악한 영향력을 예수께서 끊어주셨고 일곱 귀신을 내쫓아내셨습니다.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절망뿐이었던 막달라 마리아의 인생에 희망의 빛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이후로 막달라 마리아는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었다가 예수의 자비하심을 경험한 여자들과 함께 자신들의 소유를 들여 예수와 제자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일시적인 섬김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섬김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순간까지도 지속되었습니다. 앞선장 마가복음 15장 37절과 40절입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여자들은 자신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랐습니다. 십자가의 공포조차 그들의 섬김과 따름을 가로막지 못했습니다. 현대인들의 공허와 불안의 이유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에 복잡하고 예측할 수 없는 사회적 구조의 영향 때문이라고 하는 한 연구 결과의 보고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따르지 못하는 이유도 이와 비슷하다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포기해야 할 것과 정리해야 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저것 생각해야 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또 예수를 따랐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하는 불안감, 이 불안감이 예수를 따르려는 우리의 발을 붙듭니다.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누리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두려운 마음을 이기지 못합니다. 죽을 각오를 다해 어떠한 일에 임할 때 배수진을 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중국 한나라의 장수였던 한신의 이야기에서 온 말입니다. 한신은 1만의 군사를 이끌고 조나라와의 결전을 벌입니다. 조나라와의 결전을 위해 한신은 군사들에게 물을 등지고 진을 치라 명령합니다. 그것을 바라본 조나라는 병법을 모른다면서 한나라를 비웃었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물을 등지고 진을 쳤던 한나라의 대승이었습니다. 전쟁 이후에 부하들은 한신에게 찾아가 물을 뒤로하고 진을 치게 한 의도를 물었습니다. 이때 한신은 죽을 땅에 빠뜨려 두어야 사는 길이 있다. 오합지졸인 우리가 조나라의 군대로부터 승리하려면 결사적으로 싸울 수밖에 없는데 죽을 곳을 뒤에 두지 않으면 안 됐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돌아갈 다리를 끊어버리다, 위기와 위험에 맞서다, 죽을 각오를 다하다 등과 같은 결연함을 표현할 때 사용되어지는 배수진이라고 하는 말이 이와 같은 배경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세상을 등지고 예수를 따랐고 위기와 위험 앞에 맞섰고 죽을 각오를 다해 예수를 섬겼습니다. 그런 막달라 마리아를 세상은 어리석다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는 죽어야만 살 수 있는 하늘의 섭리를 깨달았고 위기와 위험 뒤에 있는 영원한 것을 붙잡았고 죽음 이후에 있을 영원한 생명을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그 누구도 아닌 막달라 마리아가 첫 번째 목격자가 되었음은 당연합니다. 오늘의 본문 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40일 동안의 순례 여정을 끝마쳤습니다. 이번 순례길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았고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을 쫓아내어 주심을 경험하셨습니까? 막달라 마리아처럼 나를 무겁게 하고 얽매이게 하는 무엇인가를 해결해 주심도 경험하셨나요? 오늘 맞이하는 부활의 아침은 교우들마다 온도차가 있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마음가짐으로 사순절을 보낸 교우들에게 부활의 아침은 더욱 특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이할 부활의 아침을 고대하며 온 힘과 마음을 다해 이 순례길을 걸어왔을 테니까요. 그러나 공허하고 메마른 마음, 완고한 마음, 냉랭한 마음을 가지고 형식적으로 사순절을 지나온 교우들에게 오늘 이 아침은 여느 주일 아침, 여느 부활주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내 자신은 어느 쪽인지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11절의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13절도 함께 있습니다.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은 당연히 부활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부활을 기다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까? 인자하시고 자비하시고 좋으신 우리 주님께서는 유독 믿음에 관해서는 엄격하게 다루십니다. 14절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 일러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 없음과 마음의 완악함 때문입니다. 개역 개정이 마음의 완악함이라고 번역한 것을 새 번역 성서는 마음이 무디어짐, 우리말 성서는 마음이 굳음이라 각각 번역했습니다. 다른 번역들을 만나고 나니 제자들을 향한 꾸짖음이 이해가 됩니다. 믿음이 없는 상태는 마음이 무디어졌고 굳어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믿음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얼마든지 그럴듯하게 형식적으로 믿는 것처럼, 믿음이 있는 것처럼 종교적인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유무는 다른 문제입니다. 믿음의 유무는 영혼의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자신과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이 아닌 막달라 마리아를 부활의 첫 목격자로 선택하신 이유는 제자들에게 없었던 이 믿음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웨슬리는 1765년 출판한 성경적 구원이라고 하는 설교를 통해 구원과 믿음에 대해 설명합니다. 웨슬리가 가졌던 구원에 대한 이해는 구원의 사건이 실제로 어떻게 영혼에 일어나는가이면서 구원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되는가였습니다. 영혼의 실제적 구체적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는 구원은 가짜이고 허상이며 착각입니다. 이처럼 웨슬리가 영혼의 상태를 집요하게 따지는 이유는 현재 나의 영혼의 상태가 곧 나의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웨슬리는 구원의 과정을 믿음과 은총이라고 하는 단어로 구체화합니다. 웨슬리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까? 모든 구원의 사건은 하나님의 은총에서 출발하며 믿음은 그 은총을 받는 통로가 된다. 하나님은 이 은총을 모든 자들에게 아낌없이 베푸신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이들에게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웨슬리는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의 공로에 전적으로 의뢰하고 우리를 위해 자기를 버리시고 우리 안에 사시는 우리의 대속과 생명이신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자신을 내어 맡기는 믿음을 가진 자에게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 전달되어 구원을 받는다. 웨슬리는 이 믿음을 살아있는 믿음이라 정의합니다. 제자들에게는 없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있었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었습니다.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나심을 믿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입니까? 죽은 믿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여러분의 영혼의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까?
여전히 믿음 없는 상태, 무디어진 상태, 굳어있는 상태, 공허하고 메마른 상태, 교만하고 완악한 상태입니까? 성서에 나오는 이와 같은 영혼의 상태를 가진 자들이 어떤 형벌과 심판에 처했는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날에 하나님의 꾸짖음, 책망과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지금 돌이키고 오늘 회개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은 영혼의 상태라면 여러분의 자신을 당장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그것만이 내 영혼이 살림을 받고 죄 사함을 얻는 길입니다. 나의 영혼의 상태를 보고 절망하는 우리를 향한 소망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11장 19절과 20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웨슬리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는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이 은총은 오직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에게만 허락되어집니다. 루터는 종교 개혁 운동을 해 나아가면서 부활의 신앙을 기독교의 근간, 즉 복음의 핵심이라 말했습니다. 그래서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죄와 죽음, 악과 사탄, 지옥의 세력을 이기고 인간을 구원했다는 의미이다라고 정의합니다. 루터가 정의한 이 부활을 우리는 순례 여정 동안 온 몸과 마음으로 살아냈습니다. 예수의 수난과 죽음이 나에게 어떠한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고, 그분의 수난과 죽음으로 인해 내 안에서 주인 노릇하던 죄가 죽는 것도 경험했고, 악과 사탄과 지옥의 세력을 이기시는 그분의 능력도 만났습니다. 루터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난 자들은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 도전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난 막달라 마리아는 이전의 모든 삶을 청산하고 예수를 위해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단합니다. 그녀의 삶의 일부분만이 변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삶 전체가 송두리째 완전히 변했습니다.
나를 바꾸지 못한 복음은 힘이 없습니다. 나를 바꾸지 못한 복음이 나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될 리가 없습니다. 내가 만나지 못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세상에 증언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만남으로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던 막달라 마리아의 삶은 분명했습니다. 오늘의 본문 10절을 함께 읽습니다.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부활의 첫 목격자였던 그녀는 부활의 첫 증인된 삶을 살아갑니다. 막달라 마리아만 부활을 경험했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사순절 동안 예수께서 온 세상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수난과 죽음을 받기 위해 걸으셨던 길을 우리도 함께 걸었습니다. 그분이 계시는 곳에 우리도 있었습니다. 우리도 부활의 목격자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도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사명이 주어집니다. 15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께서 부활하신 이 아침, 부활하신 예수께서 주시는 생명과 영광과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십시오. 길고 긴 사순절 순례 여정을 끝마친 여러분들을 위해 예비되어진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 은혜는 우리만 누리라고 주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부활하신 예수께서 주시는 이 은혜가 온 세상에 골고루 나누어지기를 바라시는데 막달라 마리아처럼 그 일에 우리가 헌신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1장 3절의 말씀을 선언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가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시다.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산 소망을 갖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